안녕하세요. 웹나우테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이미지 검색 결과에서 이미지를 수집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구글에서 크롬 웹 스토어를 검색하여 접속합니다. imagey를 검색합니다. 검색된 image를 선택합니다. 크롬의 추가를 클릭합니다. 확장 프로그램 추가를 선택합니다. 확장 프로그램의 toolbar에 항상 보이도록 해줍니다. 이제 네이버에서 이미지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구글에서도 가능합니다. cat으로 이미지를 검색한 경우입니다. 이번엔 고양이로 이미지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cat으로 검색할 때와 차이가 있습니다. toolbar에서 imageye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미지 목록을 가져옵니다. 이백사십 개 정도 이미지 리스트를 가져왔습니다. 더 많은 이미지 리스트를 가져오려면 이미지 검색 후 아래로 스크롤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맨 아래까지 스크롤을 했네요. 다시 imageye 아이콘을 클릭하여 이미지 리스트를 가져옵니다. 이번엔 이천구십육 개의 이미지 리스트를 가져오기 시작합니다. 완료할 때까지 꽤 시간이 걸립니다. 모든 이미지 리스트를 가져온 후 이제 Select All을 클릭합니다. 잠시 기다리면 다운로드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클릭합니다. 크롬 설정에서 다운로드 시 경로를 지정하도록 했으면 체크 해제를 하라는 메시지가 보입니다. 다음처럼 진행하여 해당 옵션을 체크 해제합니다. 이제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고 이미지가 모두 다운로드 되기를 기다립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었다는데 우의적으론 계속 다운로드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확인해보다가 무시하고 사이드 창을 닫았습니다. 다운로드 폴더에 새로운 폴더가 생성되어 고양이 이미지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지아이에프, 제이피지, 피엔지 등의 확장자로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지 포맷을 통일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천팔십칠 개의 이미지가 다운로드 되어 있네요. 고양이 이미지가 아닌 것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일일이 지워주는 작업도 필요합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